조난해가지고 들어가는 거구나, 안에. 습격을 당한 건가? 안에 뭐가 있네, 안에. 야, 여기는 문양이 18개가 있어. <laughs> 네가 설명한 게 빨라. <laughs> 아이, 미친.
야, 문이 열렸다, 오버.
문이 갑자기 왜 열려? 아, 여기다가.
다음 방으로 내가 들어왔다, 오바.
야, 네가 그 다음 방 들어가니까 갑자기 여기 지도 하나가 있었어. 지도에 막 불빛이 들어오는데?
다음 방으로 내가 들어왔다, 오바. 뭐지?
야, 네가 그 다음 방 들어가니까 갑자기 여기 지도 하나가 있었어. 지도에 막 불빛이 들어오는데?
야, 존나 무서워. 자꾸 누가 말 걸어, 씨발.
나 아니야. <laughs> 나 말고 다른 사람?
야, 자꾸 막, 씨발, 그, 막, 영화에, 무서운 영화 보면, 샤크라바바, 아, 샤라바.
아까 그 오프닝에 뭐 있더라, 그 괴물 같은 거.
야, 다음은 어떤 문양을 석판 3개를 끼워야 되는데, 그, 바로 앞에 이상한 양새 달팽이관이 있어. <laughs> 뭔 개소리야, 씨발. 어떻게 알아들어, 저걸.
뭐야, 이거는. 아, 너 여기 다음 방 가니까 나 갑자기 다른 방으로 문이 열려서 들어왔는데 여기 막 이상한 초상화, 막 이상한 뭐 동물 초상화랑 또 저 문자 세 개 같이 새겨진 게 있거든?
그 문자 3개 한번 말해볼래?
양새? 아, 근데 여기 그림이 엄청 많아. 여기 그림이 지금 한 얼추 10개 넘어 지금.
나는 그림이 하나인데 이게 존나 해괴망측해. 어떻게 생겼냐면, 대가리는 일단 양이고, 몸은 새고,
내 것도 그래. <laughs> 대가리가 양이야? 이거 돼지 아니야 이거?
대가리는 양이고 몸은 새고 등에 달팽이 그 껍질 달팽이 집을 메고 있고 꼬리는 새고
대가리가 없는데? 다리도 오리고
앞다리는 새고 뒷다리는 말이야.
앞다리 세고. <laughs> 아니, 야, 그런 거, 여기 그런 거. 아, 잠깐, 이건가? 야, 그거 머리가 양이 아니고 돼지 아니야?
내 눈이 병신이 아니라면 저건 양이야.
<laughs> 아니, 야, 내 눈이 병신이 아니라 저거 돼지야. 이거 맞는데?
아니 내 눈이 병신이 아니라면 이거 양이라니까.
잠깐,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거 설명해 줄게. 머리가 돼지고, 또 이거 목까지는 그거야. 새고, 그리고 깃털이, 그 날개가 있고, 꼬리도 새 날개고, 다리는 오리다리고, 아, 뒷다리는 말다리야.
야, 왜 오리다리라고 생각한 거야? 그냥 단순히 새 다리가 아니라?
아니야, 내가 오리를 잘하는데 저건 오리야.
그 막 갈퀴 같은 거 있어? 막?
갈퀴? 이거 갈퀴 얘가 좀, 얘는 갈퀴 없어. 얘가 갈퀴가 있네. 이게 그림이 하나인가? 얘가 이 방에 얘 그림이 하나. 아, 또 다르네. 얘는 해골인데? 양이라고?
석판 같은 건 뭐 없어? 석판? 그 초상화에?
그 초상화에 뭐 이상한 거 문양 3개 그려진 게 있긴 해. 초상화 아래. 이 그림을 뜻하는.
왼쪽으로부터 천천히 그 문양을 순서대로 말해봐.
잠깐만. 아까 내가 어떤 그림인지 지금 잊어버렸어. 그림 다른 거 보다가. 아, 이건가? 내가 아까 보던 그 돼지머리 그림으로 얘기할게. 그러니까 왼쪽부터 이거 꽃 그림이고, 두 번째 거는 거북인데 거북이가 꼬챙이에 꽂혀 있어. 또 세 번째 거는 맨 위에 그 삼각형이 있고, 그 다음에 짝대기랑 그 삼각형을 찌르고 있는 화살표가 있어, 아래. 아, 근데 그 양머리가, 여긴 양머리가 하나도 없는데?
양대가리가 없다고?
그러니까 여기 있는 대가리를 내가 다 알려줄게. 여기 있는 대가리는 아까 그 말한 돼지 대가리랑, 또 부리가 앞뒤로 달린 새 대가리랑, 부리가 제대로 달린 새 대가리랑, 해골 대가리랑 이렇게 있어.
아, 등에 달팽이 집이라고?
어, 달팽이집.
그럼 지금 이거 알려주는 걸로 해봐 한번. 그 왼쪽부터 그 철봉에 사람이 매달려 있는 것 같이 있는 문양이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풀 모양? 풀? 음계 모양? 그리고 세 번째는 사람이 막 놀라고 있어. 네모, 입 네모로 하면서. 아, 그럼 양머리를 찾아야 되는 거 아닌가? 여기 옆에가 두 개가 똑같은데, 아니, 아, 하나가 틀리구나.
틀렸다, 5번.
그러면은, 아, 이게 뭐 주변에 이거 말고는 단서가 없는 거야. 그러면 그 그림 말고는? 저 두 그림에, 어, 뭐야.
어? Retry
망했네. <laughs> 야, 너 죽었어.
게임.
너 죽었어.
어, 시간 너무 개 좀만 줘.
내가 한번 그걸로 해볼게, 이번에. 바꿔서 해보자.
오케이. 오케이.
그러면 서로 이제 뭘 하는 건지 알겠지? 아, 열렸어, 여기.
거의 이제 니한테 말 건다, 애들이.
야, 여기 분위기 개 음산하다.
아, 존나 무서워. <laughs> 씨발. 나 이어폰 끼고 있었는데 개 무서웠어.
괜히 왔어, 씨. 괜히 왔어. 괜히 왔어. <laughs> 내가 도서관 들어갈 걸, 씨. 아, 이번에는, 뭐야. 아까 너가 말한 건데, 아까 너가 말한 거 베이스에 그, 머리가 해골이야.
어, 좀 기다려봐. 찾아볼게.
야, 거기 막 옆에 그, 횃불에다 불 켤 수 있어. 그래야지 잘 보여.
야, 다리가 오리발이야?
어, 갈퀴 있는 발.
어, 왼쪽에서부터 거북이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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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뭐 꽂혀 있는 거랑 두 번째가 꽃,
거북이 꽂혀 있는 거랑. 꽃.
세 번째가 역삼각형에 밑에 화살표로 되어 있는 거.
아까 내가 봤던 거 아니야, 이거? 어, 맞네. 이거 뭐야. 아, 이거를 저 그림 아래다 꽂는 거구나.
어, 맞아, 맞아.
거북이랑, 어, 꽃.
꽃 넣고 역삼각형에 뭐 꽂혀 있는 거? 여기 있다. 열렸다, 열렸다. 여기 두 번째도 통과다.
야, 근데 나는 아무리 봐도 돼지가 없는데 이 방에.
너랑 나랑 그러면 돼지랑 양을 보는 기준이 다른 거 아니야?